요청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셔가지고 급하게 영상을 찍습니다. 간단하게. 지금 그 접목 그 시즌이 한참 됐고요. 지금서부터는 이제 앞으로도 그 녹지 접목도 해야지 돼요. 눈접 가을까지. 그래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접목 테이프였습니다. 접목 테이프. 근데 최근에 그 다이소에서 1,000원짜리 이 접목 테이프가 나왔어요. 근데 이거 100m짜리인데 신축성도 아주 좋고 제가 쓰고 있는 이 5,000원짜리 보다도 오히려 재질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권해드리는 그 이유로 영상을 빨리 편집을 합니다. 그래서 다이소에 가시면 요런 게 있습니다. 1,000원짜리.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요거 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자잘한 거 하실 때는 요 광분해 테이프 60m 짜리인데 7cm 단위로 이렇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. 요 7cm를 늘리면은 30cm까지 가요. 요게 따뜻할 때 그러면 요걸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. 그 짜잘한 건 요런 걸 쓰시고 웬만한 거는 다 요 1,000원짜리로 커버가 되고, 아주 그 목대가 두터운 것들은 요런 절연 테이프 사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비싼 거 사실 필요가 없고 다이소 가면 다 있으니까. 그리고 칼도요, 요거 다이소에 3,000원짜리 요 칼 하나면 웬만한 거는 다 커버가 됩니다. 그리고 이 3,000원에 요런 교체형 칼날이 10개가 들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3,000원이면 몇 년 쓰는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 5,000원짜리 마찬가지로 칼날이 10개가 더 들어있고 이 속에 또 칼날 3개를 넣어 가지고 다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종류만 가지고 또 충분합니다. 요거는 이마트에 5,000원짜리. 요거는 교체형 칼날이 요것도 아마 있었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주로 썼던 게 이 올파 휴대용 접도칼인데 요거 한 6,000원, 7,000원이면 삽니다. 근데 요런 거는 그 접목을 많이 하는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만 필요하고요. 요거는 제가 이제 수제 제작을 했던 거고, 그래서 오늘은 이 다이소 3,000원짜리 칼하고 이 접목 테이프 1,000원짜리 하나만 있으면 웬만한 접목은 다 커버가 된다. 그래서 다이소에 가셔서 한 번에 구입을 하십시오 하는 얘기입니다. 네, 이것으로 영상 마칩니다. 좀 길어졌네요. 네, 이거 아그리스 광분해 테이프는 35,000원에서 40,000원 정도 가요. 꽤 비쌉니다. 국산은 뭐 12,000, 3,000원짜리도 있긴 있어요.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